안녕하세요. 차사로가자입니다. BMW 4월 프로모션 올려드렸었는데요. 프로모션이 변동이 없다가 월말 상향된 차종들이 있어서 빠르게 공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중순 이후 벌써 말일 일주일 남겨두고 프로모션이 상향된 모델들이 있습니다. 상향된 모델들에 앞서 잠깐 이슈사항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BMW가 5월에는 프로모션이 4월 대비 시 더 감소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케이스로는 X3부터 X7까지 프로모션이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세단 모델 5 시리즈와 7 시리즈 역시 프로모션이 하향이 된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모델들을 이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차량 구매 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빠르게 어떤 모델들이 상향이 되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BMW 상향된 4월 조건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 시리즈인데요. 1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850만원, M스포츠 900만원, 135i 같은 경우에는 1050만원까지 프로모션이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240i인데요. 240i 같은 경우에도 프로모션 50만원 더 올라서 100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4 시리즈입니다. 420i 쿠페 M스포츠 100만원 정도 상향이 됐네요. 프로모션 950만원까지 상향이 됐고요. 그랑쿠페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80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이 됐고, 440i 쿠페 같은 경우에는 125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되었습니다. 다음으로 6GT가 좀 프로모션이 많이 상향이 됐는데요. 그래도 옛날에 대비해서는 아직까지는 좀 멀었죠. 우선은 620D 후륜 모델이고요. 럭셔리랑 M스포츠 트림 동일하게 1350만원까지 프로모션 올랐고요. 4륜 모델 같은 경우에는 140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됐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630i인데요. 630i 같은 경우에는 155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이 되었고요. 640i 같은 경우에는 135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되었습니다. 다음으로 i7입니다. i7 50M 스포츠 프로모션 2450만원까지 상향되었고요. i7 60DP랑 M스포츠 트림은 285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되었습니다. i7 M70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최대 3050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X1인데요. X1 18D X라인만 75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이 되었고요. X1 M35i 같은 경우에는 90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전기차도 조금 상향이 되었는데요. i4 40 그랑 쿠페 M스포츠 프로는 950만원까지 상향되었고요. i5 40 같은 경우에는 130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되었고, i5 M60 같은 경우에는 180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되었습니다. 다음으로 iX3입니다. iX3 같은 경우에는 1200만원 상향되었고요. iX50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1900만원, iX M60 같은 경우에는 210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날짜 기준 4월 22일 기준인데요. 아우디랑 벤츠는 프로모션도 좋고 이번 달 구매하기 좋은 타이밍인데 BMW는 일주일 남겨두고 재고가 쌓이니 프로모션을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데요. 참 아쉬운 부분이죠. 주식시장도 아니고. 다음 달은 프로모션이 더 줄어든다고 하니 BMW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제가 안내드리는 프로모션 추이를 잘 살펴보신 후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차사로 가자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진행 가능하고요. 자사 파이낸셜 기준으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내드린 프로모션은 허위성이 아닌 실제로 나오는 프로모션대로 진행 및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더 자세한 상담과 차량 구매 문의나 견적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진행 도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5월부터는요, 이러한 이슈사항 및 프로모션을 더 디테일하게 소비자분들께서 현명하게 구매를 알아보심과 동시에 구매하실 수 있도록 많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5월부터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사로가자 윤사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